관상에서 보면 우리가 어, 태어나면서 일 년에 저 태어나면서 세 번의 복이 있다 그러잖아요. 부모한테 태어나면서 한 번의 복, 내가 살면서 한 번의 복, 말년에 우리 한 번의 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태어나면서 관상을 딱 보다 얼굴, 그러니까 이마와 눈썹과 요 미간이 조상이 주는 복이에요. 그 중간 여기는 내가 살면서 복, 이거 말년의 복인데 주, 이게 기둥이에요. 이마가 기둥이고 중심지인데 뭐가 있냐면 이마가 통통하고 짱구 이마 있죠? 짱구 이마는 재물을 뜻하고 좋다 그래요. 모든 게 평판이 좋고 문제가 없어요. 근데 짱구 이마가 통통해서 툭 태어났잖아요. 세상을 널리 보면서 재수가 있는데 이 이마가 이 주름이 있거나 이 삼자거나 M자 머리, 대머리 머리들은 돈이 들어와도 탕진이 되고 허상세월이고 이게 둥그름이 좀 많이 있죠. 돈이 세서 안 보여요. 근데 짱구 이마처럼 톡 튀어나와서 이마가 주름이 없고 깨끗한 미간이 이마가 깨끗한 분들은 그 돈을 쌓아놓고 있다는 거예요. 날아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이마를 왜 또 다 덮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근심 걱정을 다 덮고 좋지는 않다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숨구멍이에요. 숨구멍에 뚫으면서 두르면서 기가 흐르는데 이 이마를 너무 덮고 뭐 너무 이렇게 덮어버리면 숨을 못 쉬는 격이에요. 그래서 금은보화가 있어도 나가고 탕진이 되고 나를 너무 감춰. 그러면 나를 숨어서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웬만하면 이마를 좀 환하게 하고 다니는 것도 좋고요. 또 이마를 조금 여기 주름이 있거나 이런 깊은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요즘 시술 좋잖아. 뭐 보톡스든 필러도 만져서 이마에 주름을 피세요. 괜찮아요. 요즘 의수 좋아. 그래서 이걸 펴가지고 없애고 이걸 못한다. 그 돈이 없어서 못한다. 아, 그러면 좀 화장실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주름을 좀 감춰요. 그러면 내가 근심 걱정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눈썹 있죠. 눈썹 좀 봐주세요. 이렇게 봐요. 어, 왜 이렇게 눈썹 들이면 문둥이 눈썹 있죠. 문둥이 눈썹이라니까 눈썹이 없는 사람. 그 눈썹이 여기가 또 자라면서 막 삐죽빼죽하고 이 끝에 없는 사람, 이 잘리고 없는 사람들. 왜 있잖아요. 눈썹이 아주 문둥이 없고 그러면서 이게 여기 눈썹이 없어지는 사람들. 차고 재물이 뜻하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눈썹이 짙어가지고 근데 신령님 눈썹처럼 크고 멋있는 눈썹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 재물을 많이 두르고요. 어떤 자기 일에 재물을 지키고 자기 일에서 어떤 일에 성사가 되고 이기고 뭔가 문이 열려서 재수가 있어요. 그 금은보화가 안 끊어지고 지켜. 그러니까 내 거를 지키고 내 재산을 지키고 부모가 준 재산들을 내가 오리지널 잘 지킬 수 있는데 또 이런 거 있죠.
눈썹이 문둥이 눈썹 자라다 만 거, 요 눈썹이 여기서 여기서 눈썹이 이렇게 잘리는 눈썹 있잖아요. 없어지는 눈썹, 나다 마는 눈썹, 이런 분들은요, 재물이 줄고 내 거를 못 지키고 탕진이 되고 다 날라가 중간에 그러니까 파산이 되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도 문신들 많이 하죠. 그래요. 맞아요. 차라리 두문두문하면 입, 미용도 돼서 이쁘잖아. 자, 눈썹도 이쁘게 그리고 모질라는 부분을 새거치라든가 있고 그게 못했다 그러면 눈썹으로 그리세요. 화장솜으로 이렇게 그려서 내 눈썹이 좀 잘 자라서 이쁘게 여기 응? 재물이 들어오게 좀 그렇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 금전이 세진하고 또 이 눈썹이 뭐냐 지붕이기도 하지만 자손들이 자손 형제, 부모 형제, 자손들이 부자가 되는 뜻에 그 형제 간의 우애도 봐요. 그래서 이게 다 끊어지고 없고 뭐 눈썹 없어 막 싸워. 그래서 되는 놈 이렇게 찢어져. 그러나 이 눈썹을 그렇게라도 해놓고 나면 화목, 또 서로가 존중, 그리고 또 타고난 눈썹 이렇게 그려놓으면 타고난 어, 또 재능이 있어요. 기술로 자기 직업에 자기 일을 하면서 밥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썹을 가지면서 없으면 어, 맞아, 문신을 하든가 그리세요. 화장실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 미간 보면 여기 이마 있는데 여기 있죠. 이거 이게 인상 찡그리면 여기 여기 찡그러지는 거 있죠. 여기 여기 선 라인. 이 라인은 근심 걱정이 어, 생기면서 이제 금모아가 끊어진다고 보고요. 여기서 코 보면 미간하면 여기 있죠. 요거 요 라인. 여기 주름이 갔거나 상처가 나가 여기 주름 가서 딱 잡히는 부분 있죠. 그거는 최고로 코와 미간, 이마 다 뜻하는. 근데 여기가 주름이 가서 이게 딱 접혔다. 이거는 진짜 백팔 금전이 그냥 완전 그냥 끊기는 거예요. 완전 잘려. 끊어져. 더 이상 돈이 안 들어와. 돈이 안 붙어. 그러기 때문에 이마나 눈썹은 그때 쳐. 다른 것부터 여기 이마, 여기 인중에 여기 주름 닦아가지고 접힌 거. 이런 분들은요, 당장 가서 필러도 못도 맞으세요. 그래서 요거를 세우세요. 주름을 없애세요. 그래야 평생 돈이, 코는 재복을 뜻하잖아요. 근데 거기가 끊어지면 그나마 코도 납작돼서 응? 재복이 없고 콧대도 없는데 만약 아닌데 거기다가 끊어졌다. 진짜 누구한테 재수 못한 거지. 말 그대로. 그러니까는 내가 내 거를 재물을 갖고 재수가 있다, 복이 있겠다. 그러면 얼마 안 해요. 그냥 조금만 투자해서 여기를 내 주름을 피세요. 저도 있었어요. 폈어요. 요 미간에 있었던 주름이요. 저도 폈어요. 왜? 아, 그 금전이 자꾸 나가더라고. 이게 신경질나네. 에라 모르겠다 한번 폈어요. 아, 그러더니 금전이 안 되고 돈이 들어오네. 아유, 나 재미 봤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미간에 있는 주름이나 여기 있는 건 진짜 이거는 꼭 하세요. 자, 재물이 들어오고 금전이 들어오고 부모의 유산을 지킬 수 있는 사람, 아니면 지금 현재도 내 재산이 있고 지켜야 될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거 없습니다. 자, 이마에 주름 조금 피시고 눈썹 없는 사람은 눈썹 문신을 해서 그리시고, 코에 여기 미간에 이 주름이 많이 간 사람들 주름을 피세요. 젊어지기도 하고 남이 봐도 이쁘고 돈이 들어서 더 좋고 해요. 그쵸? 그래서 임인년에 자 매사 누구마만 금은보화가 쓰던 끊임없는 금은보화가 쏟아져서 내게 재수가 있고 그냥 돈만 요즘 돈 많으면 좋잖아요. 말 그대로 돈 싫은 사람 없어. 자, 금은보화가 내가 조상이 주든 내, 내가 만들든 그냥 금은보화가 팡팡 쏟아져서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오늘부터 각자 자기 이마 눈썹 미간에 있는 주름이 있나 없나 확인해보자. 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고 내 관상 오늘서부터 살펴보세요.